終焉の権力。世界のあらゆる輪廻は君たちの前にある。しかしそれを背負う能力が必要だ。
そんな小さな願いが前へと進むための力になってる。私たちは律者になったけど、それでも人間のままなの。
今の願いは、この完璧じゃない物語を完璧に近づけること。人類の灯火はあんたの手にもある。ふっふっくらえはっ、一撃必殺。ここが私のホームグラウンド。ふっ、攻略展開。
真我の道、それが起源の意味よ。ふっ、せい、失礼。ふっ、兵は木のなり。逃がさない。先陣一式ファイナル戦士。キアナさん。
終焉降臨。
히페리온 사랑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붕괴3rd 버전 육 점 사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함장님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붕괴 third 마지막 메인 스토리 버전인 버전 키아나가 다가왔어요.
네, 맞습니다. 제일 부 스토리가 드디어 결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심정이 어떠신가요?
음, 마음이 좀 복잡한 것 같아요. 앞으로의 이야기가 기대도 되면서 오랜 시간을 함께한 우리 주인공들에게 좋은 결말이 찾아왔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들어요. 하지만 이야기가 끝난다니까 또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 마음 알죠. 함장님들께서도 이번 버전 키아나가 기대되면서 한편으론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버전에 담긴 내용만큼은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
신규 캐릭터에 이어 신규 스토리, 거기다 신규 이벤트까지 정말 알차게 준비돼 있으니까요. 그럼 캐릭터부터 소개해드릴까요?
먼저 종원의 율자 키아나입니다. 허수속성 화염 데미지 캐릭터로 쌍권총과 한손검으로 전투하는데요. 한편으론 전투 중 더욱 능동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키아나 슈트의 최종 형태로 성장을 마친 키아나는 자유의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신염의 율자와 마찬가지로 종원의 율자도 공중에서 전투를 펼칩니다. 공중에서 적을 하늘로 띄우거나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두 가지 공격 방식이 있죠. 공격 중이 아닐 때 필살기 버튼을 누르면 최대 이 단 도약을 할 수 있는데요. 도약은 회피로 간주되며 동시에 극한 회피 스킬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종원의 율자의 공격은 강림 스택을 쌓을 수 있습니다. 강림 스택이 최대치에 도달하면 공격 버튼을 길게 눌러 분기 공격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분기 공격 발동 시 월검의 자세와 시간의 자세 사이에서 전환을 진행하며 자세마다 특유의 공격 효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원의 율자는 분기 공격을 발동할 때마다 윤회의 시간을 획득합니다. 윤회의 시간이 가득 차면 회피 버튼을 길게 눌러 절대시공 단열을 발동할 수 있죠.
절대 시공 단열은 시공 단열 기간 종원의 율자 자신에서부터의 정지된 영역을 전개하며 영역 내 시간은 완전히 정지합니다. 또한 종원의 율자 분기 공격도 변화하게 되는데요. 월검의 자세와 시간의 자세뿐만 아니라 추가로 종말의 자세를 사용할 수 있으며 넓은 범위의 적에게 화염 원소 데미지를 가합니다.
우와! 이번 종원의 율자의 공격 스킬이 정말 많고 화려하네요. 자유분방한 키아나의 모습이 잘 드러난 것 같아요. 천진난만 키아나 컴백!
맞습니다. 종원의 율자 형태는 주인공 키아나가 성장의 극치를 이루었고 심적으로도 행복과 자유를 이뤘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첫 만남 당시 천진난만했던 키아나의 느낌이 되살아난 것 같아요. 캬, 멋지다.
게다가 슈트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개량 버전 드레스로 바뀌고 무기도 가벼운 권총과 검을 사용하네요. 그런 모습에서 키아나가 힘겨웠던 시절을 훌훌 털어버리고 다시 자유롭고 밝아졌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뀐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행복해요.
맞습니다. 아마 키아나가 성장한 모습을 본 모두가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그럼 이어서 종원의 율자 추천 무기와 성흔도 확인해볼까요? 함께 추가되는 신규 무기는 무명의 열쇠와 초월무기 무명지경 만물의 시작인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캐릭터와도 연관이 있으며 달빛처럼 빛나는 키아나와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 아, 이뻐라.
성흔 세트 종원의 이름은 진리의 율자 성흔 세트와 비슷한 디자인 콘셉트입니다. 성흔 일러스트에 키아나가 겪은 의미 깊은 일들이 고스란히 담겨있죠. 다들 알고 계시죠?
종원의 율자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신규 캐릭터로 넘어가 볼까요? 슝! 바로바로 허수속성 뇌전 원소 데미지 캐릭터 기원의 율자 라이덴 메이입니다.
기원의 율자는 적을 공격하는 칼날의 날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검술을 펼치는데요. 전투 중 칼날의 날개에 심신일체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심신일체가 가득 찼을 때 검을 거두거나 특정 타이밍에 공격 버튼을 터치하면 검을 휘둘러 기원 역행을 발동하고 주변 시간은 정지하게 됩니다. 이때 공격 버튼을 터치하면 이 단 공격과 의업 주살이 발동하고 짧은 기간 지속해서 뇌전 원소 데미지를 가합니다.
필살기를 발동하면 스크린을 드래그해 연속 참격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참격은 뇌전 원소 데미지를 가하고 일정 횟수를 공격하면 피니시 공격을 발동합니다. 실제 플레이 모습을 보니까 메이의 공격이 더 날카롭고 간결해진 것 같아요. 아, 메이 멋있어!
네, 기원의 율자는 완전히 성장한 메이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대의 의지를 계승했을 뿐만 아니라 인생의 의미를 찾아 더욱 강력하고 침착해졌습니다.
메이도 그동안 우여곡절이 참 많았지만 키아나, 성프레야의 동료들, 그리고 십삼 인의 영웅들이 함께해줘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모두가 곁에서 도와주고 이끌어준 덕분에 기원의 율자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메이도 정말 많이 성장했네요. 예전과 비교하면 메이도 정말 많이 자유로워진 모습이에요. 자신의 실력에 확신이 있다는 거겠죠. 음!
게다가 메이의 슈트 디자인이 엘리시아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보라색 수정은 엘리시아가 공격할 때 사용하는 마법 수정과 비슷한데요. 기원의 권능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골드 색상이 주는 신성함과 행복감도 엘리시아와 비슷하죠.
메이의 무기도 더욱 화려해진 것 같아요. 오! 신규 무기 순수의 열쇠와 초월 무기 순수지경 자아의 무결도 신규 버전에서 함께 추가됩니다.
성흔 세트에는 키아나와의 만남, 요르문간드 가입, 십삼 인의 영웅과의 만남이 담겨 있습니다. 모두 메이에게 있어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죠. 그 장면들을 다시 보니까 정말 감격스럽네요.
아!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두 슈트에 Easter egg가 담겨 있습니다. 종원의 율자와 기원의 율자는 서로 버프를 줄 수 있어요.
종원의 율자, 기원의 율자, 진리의 율자가 하나의 파티에 모이면 종원의 율자의 분기 공격이 강화됩니다. 진리의 율자가 발동한 폭발 연계로 종원의 율자가 특수 큐티이로 출전하면 시간의 자세로 고정 출전하고, 기원의 율자가 발동한 폭발 연계로 출전하면 월검의 자세로 고정 출전합니다.
필살기를 발동하면 종원의 율자는 공중으로 뛰어올라 달빛 아래에서 빠르게 낙하해 적에게 치명적인 공격을 가합니다. 또한 파티의 기원의 율자와 진리의 율자가 동시에 존재하면 종원의 율자의 필살기는 연계 필살기로 전환되고 파티원이 가하는 모든 원소 데미지 또한 증가합니다.
우와, 이렇게 함께 싸우는 모습을 보니까 또 한 번 감격스럽네요. 성프레이아부터 달까지 세 명의 소녀가 용감한 전사가 되어 서로의 믿음과 힘이 하나로 모은다. 정말 가슴이 벅차올라요.
마지막 이야기에서도 소녀들은 분명 자신의 의지를 계속 관철해 나가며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위해 싸울 거라고 믿고 있어요.
버전 키아나에서 새로운 무장 인형인 키아나 카스라나도 등장합니다.
화염과 뇌전 원소를 서포트하는 인형으로 파티원의 데미지 속성에 따라 해당 원소 데미지 증가 효과를 제공합니다. 필살기 발동 시 야구공 폭탄을 날리고 데미지와 함께 주변 적을 끌어당깁니다. 또한 대기 캐릭터의 교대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키고 전장의 모든 적이 받는 모든 원소 데미지를 증가시킵니다.
오, 정말 강력한 동료가 되겠는데요? 인형의 모습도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별 모양 머리띠를 보니까 키아나의 첫 슈트였던 백년이 생각나는 게 꼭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네, 그럼 캐릭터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버전에서 중요한 게 또 있죠? 바로 메인 스토리 제일 부 최종장 내일로입니다.
그리고 스토리가 최종 단계에 접어들며 마지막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삼십오 장 스토리에서 주인공들은 지구를 되찾는 과정에서 새로운 문제를 직면하고 성흔 계획의 키메라와 치열한 싸움을 펼치게 됩니다. 결국 동료들의 노력 끝에 키아나 일행은 종언의 고치에 도착하고 이로써 종언의 권능을 가진 또 하나의 존재, 케빈과 마주할 기회를 얻습니다.
크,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네요.
맞습니다. 메인 스토리 제일 부 최후의 보스 케빈이 등장합니다. 케빈은 성흔 계획에 힘입어 종언의 힘을 완전히 다룰 수 있게 되었고 자신만의 방식대로 종언의 권능의 태초 모습을 구현합니다.
보스전에서 케빈은 거대한 세상의 괴수를 소환하고 직접 위에 올라타 조종합니다. 세상의 괴수는 세 팔에 각각 레비아탄의 주시, 키메라의 관제, 엄마의 초월체를 쥐고 있으며 이는 각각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의 지질학적 개념을 의미합니다.
이번 보스전에서 함장님들은 종언의 율자, 기원의 율자, 진리의 율자 이 세 명의 캐릭터로 케빈과 그의 소환물을 상대하게 됩니다. 첫 번째 무대에선 종언의 율자의 공중전 강점을 활용해 기원 절멸의 그림자를 격파할 수 있으며 소환물에서 나오는 갈고리로 높은 곳에 날아가 고생대 레비아탄의 주시를 물리치면 다음 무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대는 신규 캐릭터 기원의 율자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중생대 키메라의 관제는 세상의 괴수에서 분리되어 자동으로 목표를 추적 및 공격합니다. 세상의 괴수는 연속 참격을 발동하는데요. 기원의 율자의 공격과 무기 스킬을 활용하면 보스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대에서는 진리의 율자가 합류합니다. 케빈이 소환한 기원 절멸의 그림자와 신생대 엄마 초월제의 강력한 공격에 맞서 진리의 율자 분기 스킬로 적을 고정시키면 다수의 기원 절멸의 그림자를 한 번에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케빈은 세상의 괴수를 조종해 세상을 파멸시킬 정도로 강력한 공격을 날리니까 회피에 주의해야 합니다. 아, 역시 최종 보스네요. 저 크기와 스킬만 봐도 정말 무시무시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건 그저 케빈이 소환한 소환물일 뿐이죠. 케빈이 형태를 전환해 종원의 힘을 모두 개방하면 더욱 강한 압박과 숙명이 느껴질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종장이 업데이트된 후에 직접 확인해보세요.
버전 키아나가 끝날 때까지 함장님들은 최후의 결정과 관련 있는 함교 테마 밝은 달 위에서를 체험하며 그 분위기를 한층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스토리와 신규 강정 말고도 풍부한 제일 부 최종장 특별 보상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전 키아나 업데이트 후 사월 육일까지 메인 스토리 제삼십삼 장 진리의 이름으로의 모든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성흔 선택 상자를 획득하고 기원의 율자 추천 성흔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메인 스토리 제삼십사 장 달의 기원과 종원의 모든 스토리를 완료하면 기원의 율자 캐릭터 카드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우와, 대박이에요! 기원의 율자를 놓치지 않으려면 빨리 제삼십사 장 스토리를 완료해야겠죠?
그렇죠. 제삼십오 장 스토리에서도 많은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규 챕터 관련 임무를 완료하면 함교 테마 미래를 향해 수정, 피안쌍생 신규 코스튬, 봄날의 에스토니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 모습의 함교 테마네요. 새로운 여정을 향해 다음 역으로 출발하는 느낌이 연상돼요. 제레 코스튬도 게임에서 보기 드문 스타일이에요. 힝, 스토리도 멋져, 보상도 멋져. 이번 버전이 정말 기대돼요.
그럼 테마 이벤트 시끌벅적 휴가 심포니 이야기를 소개해볼까요?
이번 이벤트는 횡스크롤 슈팅 콘텐츠인데요. 이번에도 성프레이야와 황금정원의 멤버들이 함께합니다. 스테이지에서 함장님들은 캐릭터를 조종해 각종 플랫폼 사이에서 점프하고 타이밍에 맞춰 스킬을 사용해 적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배경 속 모든 적을 처치하거나 제한 시간 안에 스테이지 도전을 완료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총 열 명의 캐릭터를 개방할 수 있고 이벤트에 참여하면 캐릭터 경험치 재료를 획득해 캐릭터의 기본 스탯을 업그레이드하고 패시브 스킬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점수 게임 스테이지에서는 럭키 티켓으로 무기 파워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행운 보고에서 이벤트 도구를 소모해 이벤트 캐릭터의 무기를 뽑고 등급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 많은 칭호를 설정하고 전투력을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장비 화면에서 무기 재설정을 진행하고 칭호를 갱신해 다양한 등급의 칭호를 획득할 수도 있는데요. 재설정 아이템을 많이 사용할수록 더 높은 레벨의 재설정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획득하는 칭호의 등급의 확률도 바뀝니다.
정상을 향해 특수 스테이지에서는 일 층을 클리어할 때마다 세 가지 랜덤 버프 효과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도전을 완료하면 획득한 점수에 따라 상점 코인, 등용문 스티커 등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달성한 최고 층수를 표시해주는 제야 달빛 메달을 획득할 수 있고,
각종 이벤트 콘텐츠에서 획득한 상점 코인으로 로스트 로즈마리 신규 코스튬, 수정, 토끼 호무 메달, 재설정 도구 공 선택 상자 타입 B 등의 보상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함장님들 go go!
우와, 리타한테 새로운 코스튬이 생겼네요. 이번 코스튬은 기존 서양식 디자인과 달리 동양적 판타지 스타일로 디자인되었네요. 뒤쪽은 깃털 재질로 되어 있어 더욱 가볍고 산뜻해 보여요.
또한 신규 이벤트 그림자의 틈이 버전 키아나에서 업데이트됩니다. 이벤트에는 도전 모드 침몰의 그림자와 일일 스테이지 회유의 그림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침몰의 그림자와 회유의 그림자는 네 개의 파트로 진행되며 순차적으로 개방됩니다. 침몰의 그림자는 파트마다 세 가지 다른 스테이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스테이지마다 출전 가능한 캐릭터가 고정되어 있으며 함장님들께서 자신의 캐릭터 또는 체험 캐릭터로 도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회유의 그림자에는 파트마다 한 개의 스테이지가 있고 지정한 세 명의 캐릭터 또는 체험 카드 중 한 명을 선택해 도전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지정 캐릭터는 특별한 스테이지 스킬 및 기초 속성 보너스가 있으며 출전 화면에서 적절한 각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인은 전용 각인과 코어 각인으로 나뉘고 적절한 코어 각인을 선택하면 전투가 훨씬 쉬워집니다.
임의 난이도 스테이지를 처음으로 클리어하면 아이짱 코인을 획득해 캐릭터 스킬을 강화하고 전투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우와! 신규 버전 이벤트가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함장님들께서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신규 버전에서 많은 보너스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로그인 이벤트입니다.
로그인 이벤트는 버전 키아나 업데이트 후 개방되는데요. 총 정밀 보급 카드 열 장, 이천사백 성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신규 버전 이벤트 임무를 완료하면 자유 선택 상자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상자를 오픈하면 태고의 의지, 태고의 전승, 아인슈타인 토러스, 삼분의 일 결정, S급 발키리 선택 조각 등의 풍부한 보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고 최고!
함교 아래 특별 편지를 열어보면 정밀 보급 카드 다섯 장을 획득할 수 있고 최종장 웹페이지 이벤트와 메인 퍼즐 이벤트에 참여하면 총 칠백이십 수정까지 획득할 수 있어요.
버전 키아나에서 순수한 마음의 그림자 이벤트 보급이 개방되는데요. 이벤트 보급을 십 회 진행할 때마다 추가 보상으로 정밀 보급 카드 다섯 장을 획득하고 최대 사십 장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원의 율자 추천 무기와 성흔을 기다리는 함장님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함장님들 고고!
자율 보급 교대도 신규 버전에서 개방하는데요. 첫 삼 회 로테이션 자율 정밀 보급마다 첫 십 연차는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사실! 대박! 놓칠 수 없어!
신규 버전에서 누적 소모 이벤트도 등장합니다. 보급에서 수정을 소모하면 신염의 율자 캐릭터 카드, 신염의 율자, 성극 요란, 염야 성현 rank up 인장 등의 풍부한 보상과 신염의 율자 신규 코스튬, 하늘에 피어나는 꽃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신염의 율자 신규 코스튬은 피닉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옥패에 붉은 실 등 행운을 가져다주는 전통 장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공격 특수효과도 폭죽처럼 펑펑 튀는 명절 분위기가 나네요.
이소상을 위한 신규 코스튬 비단 백옥도 있어요. 이번 코스튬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특히 머리에 있는 토끼가 전체적으로 더 귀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전투 특수효과도 행운과 좋은 기운을 상징하는 매화와 산수화로 꾸며졌습니다. 패키지 코인을 모아서 꼭 바꾸는 걸 추천드릴게요.
버전 키아나에 관한 내용은 여기서 끝입니다. 야, 정말 많죠. 역시 제일 부 메인 스토리 마지막 버전답습니다.
사실 정말 궁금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붕괴 서드 제일 부 메인 스토리가 끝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또 새로운 계획이 있나요?
당연하죠. 제일 부 후일담을 시작으로 새로운 이야기도 이미 제작 중에 있으며 붕괴 서드 또한 기술, 미술적인 측면에서 전면적인 업그레이드가 진행되니까 꼭 기대해주세요.
올 한 해도 함장님들과 더 많은 모험을 함께하고 붕괴 서드와 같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네요. <laughs> 그럼 함장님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